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31장 25절로 54절의 말씀, 500분의 1, 50분의 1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죠? 500분의 1, 50분의 1. 자, 어제 우리는 미디안과의 전쟁을 보았습니다. 이 전쟁은 세상에서 흔히 하는 땅 따먹기, 전쟁의 본질은 결국 땅 따먹기거든요. 땅 따먹기의 전쟁이 아니었죠. 이 전쟁은 여호와의 엄중한 심판, 범죄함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이것이 전쟁의 목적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해요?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성소의 기구와 나팔을 가지고 그 전쟁에 참전했다라는 기록을 통해 이 전쟁의 성격이 무엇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그리고 전리품을 얻게 되었죠. 오늘 본문 27절을 보십시오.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자, 반반 나누어요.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자, 하나님께서 그 전리품에 대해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반반 나눠라. 그리고 전쟁에 참여했던 자 몇 명이에요? 12,000명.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정예부대를 차출했잖아요. 얼마나 수고 많았습니까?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반의 몫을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절반은 또한 이스라엘 회중들에게, 다른 12지파들 또 지파별로 가문별로 이제 그렇게 또 균등하게 나누게 되었던 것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이거예요. 28절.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자, 오늘 말씀의 제목 500분의 1. 그들의 받은 몫의 500분의 1을 드려라. 자, 500분의 1, 0.002거든요.
<laughs> 0.2도 아니에요. 0.002가 500분의 1이에요. 어떻게 느껴지세요? 크게 느껴지세요? 뭐 0.002면 뭐 할만한데? 라고 느껴지세요? 네, 후자죠. 할만하죠. 다시요. 500분의 1, 0.002예요. 할만하다고요. 뭐 이 정도쯤이면 뭐 얼마든지 하지. 자, 요런 마음이 들죠? 예, 듭니다. 자, 또한 30절로 내려가 보세요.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군인들은 500분의 1인데 왜 일반 백성들은 50분의 1? 500분의 1보다는 좀 더 많잖아요. 왜 50분의 1을 드리게 하지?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군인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 나가 수고했던 그 땀 흘림의 대가 치름의 몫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훨씬 더 그들의 수고로움을 많이 쳐준 거죠. 반면에 다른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물론 전쟁에 참여하진 않았지만 기도했겠죠. 또 특별히 차출된 군인들의 가족들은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마음 졸이면서 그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간구간구하며 기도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에 참여했던 자와 동일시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했던 자들은 500분의 1, 그리고 일반 백성들은 더 많은 양의 50분의 1을 드리게 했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우리가 정리를 했어요. 다시 제가 오늘 던지고 싶은 질문은 500분의 1, 0.002, 50분의 1, 0.02. 자, 크게 느껴지세요? 작게 느껴지세요? 작게 느껴져요. 0.1 아니 1, 1. 여러분 11조 10분의 1도 아니야. 10%도 아니라고요. 0.002, 0.02 이 정도쯤이야. 뭐 이렇게 전리품을 거두었는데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이런 마음이 자 이제 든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한번 계수함으로 들어가 보면 좋겠습니다. 36절을 보세요. 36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보세요. 33만 7,500마리라. 와, 어마어마해요. 37절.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75요. 500분의 1이 675마리입니다. 여러분, 0.002 500분의 1 요거와 675마리.
감이 어떻게 느껴지세요? 자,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니까요. 675마리 여러분 드릴 수 있겠어요? 아, 우리에게는 다른 33만 7,500마리나 있는데 우리 이럴 것 같죠? 우리의 본성은 지극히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나됨을 비추어 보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500분의 1쯤이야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675마리 드려 머뭇거리게 됩니다. 머뭇거리게 된다니까요. 38절도 보십시오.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72마리요. 여러분, 72마리면 웬만한 목장이 이렇게 관리하는 소 숫자입니다. 여러분, 72마리라니까요. 쉽지 않습니다. 39절 보세요. 나귀가 3만 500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자, 이처럼 500분의 1 숫자로서 우리의 머리에서 계산되는 0.002, 이거는 뭐 이 정도쯤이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이렇게 돼요. 이게 제가 왕왕 말하는 머리의 언어죠. 하지만 몸의 언어를 해볼까요? 675마리 드릴 수 있어요? 72마리 드릴 수 있어요? 61마리 드릴 수 있습니까? 이게 몸의 언어라니까요. 내 눈에 675마리가 보여요. 이걸 드릴 수 있겠냐고요. 가지고 싶은 마음은요, 끝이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게 있잖아요. 더 가지고 싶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느샌가 이건 이제 당연한 것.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희한하죠. 당연하게 여겨요. 그리고 그 당연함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과 함께 그 다음 스텝이 뭐죠? 또 다른 것을 더 가지고픈 끝이 없는 우리의 욕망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500분의 1, 50분의 1, 머리의 언어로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지. 하지만 675마리, 72마리, 61마리, 내 눈에 보이는 몸의 언어로서 과연 너가 이것을 할 수 있겠냐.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그걸 얘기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54절 마지막을 보십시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기념을 한다는 것은 기억하겠다는 거죠. 왜 기억하겠다는 것입니까? 잊지 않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자자손손 흘러가기를 원한다는 소망함 때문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머리의 언어, 예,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은 결국 몸의 언어예요. 500분의 1, 50분의 1. 이것이 우리들의 몸의 언어로 들어올 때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게 되는 우리들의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 앞에 기념을 삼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자자손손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는 복된 인생, 복된 삶의 모든 여정 되고 싶습니다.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특별히 오는 토요일 정말 영광스러운 시간인데요. 예수호매실교회 일대 임직 감사예배 드리게 됩니다. 총 12분이 임직하게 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정말 저희 교회 영광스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